자, 그래서 여기 특징에도 보시면 봄의 모습과 분위기를 고양이의 특징적인 모습에 대입시켜 표현했다. 참신한 비유죠. 아주 참신한 비유입니다. 고양이의 외양을 생생하게 그려냈다. 다양한 감각적 심상이 잘 드러나 있다. 그리고 동일한 문장 구조의 반복을 통한 운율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해서 이제 문장 구조가 비슷하다라는 겁니다. 모모에 뭐가 어렸다, 모모에 뭐가 흐르다, 모모에 뭐가 뛰논다, 떠돈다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문장 구조가 비슷하게 반복이 되고 있는 작품이다. 참신한 비유. 그 다음에 봄의 특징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는 거. 자, 그래서 이제 여러분 그 우리 교재에는요, 포인트 모아보기라고 해가지고 이 시에 사용된 표, 어, 비유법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, 은유법 제목이요. 봄은 고양이로다. A는 B다. 제목에서, 아이고, 제목이 없어졌구나. 제목에서 은유법이 쓰였다라고 하는 거 중요하고, 자, 그 다음에 본문에 보시면 꽃가루와 같이, 금방울과 같이, 뭐뭐 같이 해서 직유법 쓰였다라고 하는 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화면이 또 이렇게 깜깜 절벽이 되고 칠판만 나왔으니 이제 무엇을 하셔야 되는지 알고 계시겠죠? 문제를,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여기서 아까와 똑같습니다. 만약에 어? 설명 들었으니까 제 실력대로 문제 한번 풀어보고 선생님 설명을 듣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요 시점에서 요 시점에서 <laughs> 끊으셨다가 다시 찾아주시고 어, 쭉 들으실 분들은 계속해서 문제도 수업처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일 번 문제요. 이 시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. 답을 삼 번. 삼 번. 삼 번에 보시면 대조적인 사물을 활용하여 대상의 특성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 지금 봄하고 고양이가 나오잖아요. 근데 대조라고 하는 건 서로 반대라는 뜻인데 사실 봄하고 고양이가 우리도 우리도 뭐 이 시 배우기 전까지는 별로 관련이 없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시를 보니까 어, 이, 뭐 읽어보니까 고양이 모습하고 봄의 특성하고 좀 비슷하네. 근데 관련이 없다라고 하는 건 생각은 해봤지만 봄과 고양이가 서로 반대, 대조, 반대인 것까지는 아니잖아요. 특히 이 시에서 봄과 고양이가 전혀 특성이 다르다면 음, 고양이의 모습을 통해서 봄의 특성을 나타내지는 않았겠죠. 못했겠죠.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. 대조적인 사물 아니라는 거. 그 다음에 이 번 문제. 이 시를 감상한 학생들의 반응 중 적절한 것. 적절한 겁니다. 적절한 겁니다. 답이요. 답이요. 사 번이에요. 사 번에 보시면 봄의 느낌을 고양이의 모습을 통해 드러내고자 한 거야. 이거. 근데 혹시 여러분 중에 이 번 고양이의 생동감 있는 모습을 강조하려고 한 작품이야. 이거 고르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.
어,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들 조금 섭섭하셔도 <laughs> 어쩔 수 없어요. 이 시는 고양이를 나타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봄을 나타내려고 하는 작품이다. 그래서 답은 사 번이다. 자, 그 다음에 삼 번에 보시면 역동적 심상, 역동적, 뭔가 이렇게 움직임이 느껴지는 걸 역동적이라고 하거든요. 격렬하고 힘찬 동작을 나타내는 어휘를 활용하여 힘차고 활발하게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표현하는 것을 역동적 심상이라고 하는데, 어, 우리 본문 보시면 네 군데 밑줄이 그어져 있을 겁니다. 네 군데. 어, 한번 볼까요? 어디 어디 밑줄 그어져 있는지. 고운 봄의 향기, 미친 봄의 불길, 고요히 다물은, 날카롭게 쭉 뻗은. 근데 이미 제가 이 시는 정적, 동적, 정적, 동적 이렇게 나뉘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럼 누구누구 짝지어져 있는 니은과 리을이 짝지어져 있는 사 번이 역동적, 뭔가 움직임, 활기참이 느껴지는 이미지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해서 사 번을 골라주시면 되고, 자, 그 다음에 사 번 문제는요.